초파리 박멸템 3종 추천 리필형, 무선 LED, 초파리 유인제까지 총정리. 초파리 퇴치의 끝판왕, 에프킬라 라이트트랩 복합팩 기기1 리필2. 초파리 때문에 집안이 지저분해 보이는 건 이제 그만. 에프킬라 라이트 트랩이 있으면 초파리 문제도 다 해결된다고요. 이 복합팩은 강력한 트랩 기기와 든든한 리필 2개가 함께 있어 효과적으로 초파리를 쫓아내면서도 경제적이에요. 집안 구석구석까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이 편리함을 제대로 느껴보세요. 에프킬라만의 특별한 기술로 빠르고 확실하게 처리합니다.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에 따르면 초파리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되었고 알찬 구성 덕분에 더 만족한다고 하네요. 지금 바로 에프킬라로 초파리 걱정을 끝내볼까요? 모기와의 전쟁, LED로 끝내자. 밤마다 모기에 시달리며 잠 못 이루셨다면 이제 그 고민은 끝났어요. 바로 휴대용 무선 LED 램프 모기 퇴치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USB로 간단히 충전해 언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감전식 퇴치 방식으로 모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요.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번거로운 방법이 필요 없답니다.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 사이에서는 아이들이 모기에 물리지 않는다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고요. 은퇴 후 시골에서 살고 계신 분들도 경제적이면서 효과가 좋다고 추가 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. 올여름 이 혁신적인 제품으로 모기 걱정 없이 시원한 밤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여러분, 여름철 모기와 파리 때문에 잠 못 이루셨나요? 이제 걱정 마세요. 휴즈리버 초파리 트랩 유인제 4세트가 여러분을 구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모기와 파리를 효과적으로 잡아주고 어디에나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부착형 살충제랍니다. 게다가 본품과 리필까지 함께 제공되니까 경제적이죠. 한번 설치하면 그 즉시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설치도 쉽고 효과도 확실하다 는 칭찬이 자자하답니다. 특히 과일을 자주 드시는 분들, 과일 주변에 초파리가 금세 붙어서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이 트랩이 강력한 끈끈이로 초파리를 놓치지 않아 만족스러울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휴즈리버로 여름을 쾌적하게 보내세요.